하나님 말씀 고린도 후서 오 장 일 절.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과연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이렇게 입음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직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에 거할 때에는 주와 따로 거하는 줄 아노니, 이는 우리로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원하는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세상에 날마다 자라가고 성장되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세상살이는 장막집 생활입니다.
장막집 생활이 이제 무너지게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장막집은 우리의 마음이요 몸이요 우리의 세상 생활이 장막집 생활입니다. 이 세상에 이렇게 살면서 점점 우리는 쇠하여 가고 늙어져 가고 이렇게 무너지게 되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영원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특별히 우리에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을 지어서 우리를 여기에 살게 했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손으로 지은 집이 아닙니다. 세상 이런 물질로 이렇게 지은 그런 집이 아니라 이 집은 하나님이 사람 되어 와서 건축한 새로 지은 이 차 창조의 집입니다. 이 집은 죄 없는 세계에서 살 수 있는 집이요. 이 집은 의로운 세계에서 살 수 있는 집이요. 이 집은 생명과 평강으로 살 수 있는 집입니다. 이 집을 지어놓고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는 이 집을 덧입을 수 있어야 합니다. 덧입는다 하는 것은 땅의 것이 있어야 합니다. 무너질 장막집이 있어야 합니다. 장막집이 없이는 덧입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세상 생활이 있고 세상 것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덧입혀야 합니다. 우리는 장막집에 영원한 집을 덧입혀야 한다는 것은 우리는 죄 있는 세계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원죄 속에 살고 있고 본죄 속에 살고 있고 우리는 불의 속에 살고 있고 불목 속에 살고 있는 그런 우리들입니다. 이 속에서 이 죄를 다 벗고 죄를 이기고 죄 없는 세계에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죄 없는 세계에서 살 수가 있도록 이 영원한 집을 지어서 이제 우리가 덧입을 수 있도록 해 주신 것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죄를 벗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은 죄의 종되어 살다가 죄로 인하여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인데, 이러므로 인생은 온갖 질병과 고난과 고통에 살다가 이제 영원한 고통, 고난 속에 살게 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영원한 집을 입혀 주셨으니까 이 영원한 처소를 덧입어 사는, 덧입을 수 있는 이 길을 걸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준 줄을 믿고 자기에게 죄가 보일 때마다 주님의 대속의 공로에 구하여 사함받고 죄 없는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입기를 소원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내 속에 이런 죄가 있었는데 이 죄가 보였는데 그 죄가 있고 그 죄를 느낄 때에 죄로 인하여 오는 불안이나 고통이나 죄로 인하여 오는 괴로움은 굉장히 큽니다. 우리는 이 죄를 진에 보내지 말고 주님의 대속의 공로에 고하여 사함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 앞에 고함으로 사함을 받을 수 있는 자기가 되고, 또 우리는 사함을 받은 죄를 또 짓게 될 때는 그것은 고쳐야 사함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이러니까 이제는 내가 죄 짓던 자기를 완전히 고쳐서 죄 없는 자기로 살아야 되겠다 하고 하나하나 고쳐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참 이것을 주님 앞에 고해서 사함받는 이 일을 알고도 잘 하지를 못하고 지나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는 죄를 고해서 사함받아서 죄 없는 세계에 우리는 살 수가 있는데 왜 죄 없는 세계에 살지 아니하고 죄 속에서 그대로 살면서 괴로움을 당하고 고난을 고통을 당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여기서 과연 우리는 원죄와 본죄 속에 살고 있는 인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늘로 오는 처소를 덧입을 수 있는 기회인데 이 처소를 덧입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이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는 하나님이 사람 되어 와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창조한 영원한 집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이 영원한 집을 덧입는 요 생활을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권자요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는 살아야 되지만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만한 실력이 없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영감으로 진리로 옳은 이치를 우리가 깨달아 알도록 성경을 주시고 성경을 읽고 들음으로 우리에게 깨달음으로 옳은 진리의 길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듣고 구경하고 지나가라고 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알고 인정하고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옳은 이치가 깨달아졌으면 인정하고 그대로 행할 수 있는 자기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의를 입는 의의 처소에 살게 됩니다. 의의 처소에 살면 하나님의 무한의 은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좋은 것을 우리는 얼마든지 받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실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실 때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는 필요한 것을 주님 앞에 간구할 때에 하나님은 내게 필요한 것을 말씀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자신이 직장을 달라고 한다고, 건강을 달라고 한다고, 물질을 달라고 한다고 직접 물질이나 건강이나 직장이나 주는 것 아닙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이 간구하는 것을 응답하여 주실 때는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을 주시는 것은 성경을 읽고 들을 때 깨달음으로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 알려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알고 인정하고 실행하면 기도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읽고 들을 수 있는 그 기회는 귀한 기회인 줄 알고 깨달을 수 있도록, 깨달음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말씀을 들으려고 우리는 마음을 기울이고 힘을 기울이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말씀으로 알려주시고 있지만은 나는 딴 생각이나 하고 마음이 기울여지지 않고 자기 정신이 거기에 기울여지지 않는다고 하면 어떻게 그에게 말씀을 알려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 마음을 기울이고 힘을 기울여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깨달아진 대로 이대로 실행하는 사람이 되어져 봅시다. 그러면 기도가 이루어지는, 기도가 이루어지는 큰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제든지 기도하라고 하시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시고 기도할 때에 주님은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주셨을 때 말씀대로 행하니까 이루어졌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모세야, 내가 이렇게 구해라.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구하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지팡이를 잡고 바다를 가르쳐라. 지팡이를 가지고 이렇게 해라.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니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할 때에 우리에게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기도를 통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항상 기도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언제든지 우리는 길 가면서 일하면서 언제든지 주님에게 묻고 주님에게 달라붙어서 주님의 지도를 받을 수 있는 자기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 사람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에게 와서 얻으려고 그 사람의 힘을 믿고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줄 알고 믿고 와서 얻기 위해서 이렇게 할 때에 기쁨으로 요구를 얻어 어, 들어줄 수 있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와 같이 주님 앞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간구하는 기도를 하는 것을 당신이 원하십니다. 항상 평소에도 일하면서도 주님에게 물어보고 의논하고 주님과 교제를 나누어 가는 그런 걸음을 걷는 데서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알려주시는 말씀을 우리는 들을 수 있고 알려주시는 말씀을 믿고 실행함으로 소원을 이루어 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덧입지 아니하면 벗은 자로 발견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덧입지 아니하면 벌거벗은 자가 되어서 불 가운데 구원을 얻은 것과 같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덧입지 못하면 벗은 자가 되면 하늘나라에 가서도 죄 없는 세계에서 누릴 수 있는 이것을 못 누리고 의로운 세계에서 생명세계에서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중생한 이후에 성령과 진리로 우리 영 안에 내주하면서 우리 마음에 피와 성령과 진리로 우리에게 역사합니다. 주님이 성령과 진리로 이렇게 해라 하고 항상 가르쳐 주시는 역사가 있는데 그 역사를 따라가는 것은 막바로 생명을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생명을 따라 움직이는 이 걸음을 걸어가면 하나님의 큰 능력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걸음을 걷지 아니하니까 우리에게는 그런 어, 은혜가 없는 사람이 되어 있다 말입니다. 이것을 벗은 자로 발견되고 만다. 불 가운데 구원을 얻은 자와 같이 되고 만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사는 것은 이 썩을 장막을 어서 속히 벗기를 원하지 말고 여기에 덧입어야 합니다. 덧입기를 소원해야 됩니다. 덧입는 것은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어서 생명으로 사는 것이 덧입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덧입을 수 있도록 여기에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 했습니다. 성령이 책임을 지고 우리에게 와서 덧입고 살도록 성령과 진리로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는 것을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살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심판받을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님이 사활의 대속 공로를 입혀주시고 내가 이런 공로를 입혀주었는데 내가 얼마나 이 공로를 입고 살았느냐 하는 것을 심사해서 입고 산 것만큼 이제 영원 무궁세계에서 이 처소에서 살 수 있는 자기가 됩니다. 죄 없는 세계에서, 의로운 세계에서, 하나님과 하나 된 세계에서 영생할 수 있는 이 처소에서 우리는 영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